수박은 어떻게 보관할까? 맛있는 수박은 꼭 두드려봐야 할까? 반통 수박은 먹지 않는 게 좋다고? 수박에 대한 다양한 궁금증을 풀어드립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맛있는 수박 고르기. 우리는 보통 맛있는 수박을 고를 때 잘 구별하지 못하지만 수박을 똥똥 두드려보곤 합니다. 하지만 이렇게 수박을 바닥에 놓고 두드리면 맛있는 수박을 알아내기 어렵습니다. 맛있는 수박을 가려내기 위해서는 수박을 한 손에 들고 반대손 손바닥으로 수박을 쳐줍니다. 이때 들고 있는 손바닥에 진동 울림이 많이 느껴지는 것이 껍질이 얇고 잘 익은 수박입니다. 속이 비어있는 수박은 울림이 없고 손에 달라붙는 느낌이 납니다. 굳이 수박을 쳐보지 않고 눈으로 보는 것만으로 가려내는 방법도 있습니다. 수박의 밑동이 10원짜리 모양보다 작은 것이 맛있는 수박입니다. 또한 비슷한 크기라면 무게가 더 무거운 것이 맛있습니다. 수박의 꼭지 유무는 맛과 크게 상관이 없고 속이 빨갛다면 당도는 조금 높을 수 있지만 식감은 푸석푸석합니다. 수박 보관법. 수박은 바람이 드는 서늘한 곳에 보관해주고 먹기 전에 냉장고에 잠깐 두면 더 시원하고 더 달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수박을 보관할 때 꼭지가 있다면 떼어내고 그 자리에 테이프를 붙이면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냉장 보관을 하면 영양소가 쉽게 빠져나가고 더 빨리 상하기 때문에 냉장 보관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하지만 꼭 냉장 보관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먹기 좋게 손질하여 밀폐용기에 보관해주면 됩니다. 수박을 큐브 모양으로 잘라서 보관하기도 하는데 그렇다고 오래 보관해서 먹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큐브 모양으로 자르면 물이 생기고 당도가 빠지기 때문에 오히려 더 오래가지 못하고 맛이 변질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먹을 때마다 잘라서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수박 관련 지식. 수박을 반으로 잘라 팔기도 하는데 이유는 다양합니다. 수박 한 통 가격이 너무 비싸면 반으로 잘라서 가격을 낮춰 팔기도 하고 수박이 오래됐을 때 반으로 잘라서 팔기도 합니다. 반통으로 파는 수박은 절단된 부분을 통해서 세균이 쉽게 감염되므로 구매를 추천하진 않습니다. 수박 껍질은 일반 쓰레기로 분류됩니다. 수박은 워터멜론이라고 불릴 정도로 90% 이상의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수박에 대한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